그 삼손 신으면 그거 알죠?
어, 그, 이렇게 돼가지고.
그 비 온 날 신으면 이렇게 돼가지고.
그거는 메탈 그레이몬.
네. 아, 메탈 그레이몬?
메탈.
얘는 워그레이몬?
어, 예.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용동티비의 한우입니다.
아, 기용입니다. <laughs>
네. 오늘 뭐 보시다시피 여름 맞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제 뭐 사실 운동화는 발에 습진 찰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이제 더워지다 보니까 좀 시원하게 신발 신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겨울에도 이거 신고 다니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어느 정도 저희가 좀 편한 신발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또 스타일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또 엄청나게 많은 디자인들이 브랜드에서 쏟아져 내려오고 있으면 지금 유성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 별빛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쓰레빠나 이제 쪼리를 밖에 신고 다니면 사실 그냥 너무 맞아요.
아, 비예요? 소나기예요? 음. 좀 후질근한 느낌이랄까? 좀.
그냥 약간 집 앞에 나온 느낌 이랬는데 요즘에는 인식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 맞아, 맞아. 예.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좀 저희가 여름 신발, 그리고 여름 샌들과 뭐 쪼리로 해서 직접적으로 보고 착용감도 이야기하고 좀 추천을 드리는 제품, 안 드리는 제품이 있을 것 같고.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조금 많은 분들이 이미 착용하고 계시고 유명한 제품부터 그 다음에 좀 마이너한 제품까지 다 준비를 해봤는데, 네.
음. 그래서 아까 기용이가 얘기한 쪼리가 우리가 원래는 후질근했는데 좀 인식을 바꿔놨다 한 제품이 바로 여기 있죠.
네. 네.
우퍼스 제품인데 이건 또 이제 저희 직원이 좀 안 신어.
네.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 한길이가 맡길 때부터 <laughs> 이거 이거 소중하게 달아야 한다고 해서.
아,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요거 우퍼스가 원래 검정이 엄청 터졌죠.
그러니까 이게 한 이 년, 삼 년 전인가?
한 어. 어.
이게 사람들이 엄, 이게 엄청 편하기로 유명해가지고, 어, 네.
어, 여보세요? 어, 고마워. 교복?
교복이죠. 비 올 때 무조건 이거 신고.
아, <laughs> 슬리퍼, 슬래파. 에 약간 역사를 따지면 이거 전에 삼선이 있지 않았어?
네. 아, 맞아요.
<laughs> 아니야?
삼손. 그 삼손 신으면 그거 알죠?
어, 그, 이렇게 돼가지고.
그 비 온 날 신으면 이렇게 돼가지고.
용동.
이게 되게 쿠션감이 좋아서 유명을 했는데, 저는 안 샀는데 왜 안 샀냐면 여기가 굉장히 약하다고 들었어요.
네. 아, 여기가.
예, 신다 보면 이게 똑 떨어진대요.
아, 어.
그 다음에 이게 내리막길 걸을 때는 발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압박을 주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취약한다.
어. 사실상 제가 신었던 쪼리 중에 가장 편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건 맞아요.
어,
그래서 저도 처음엔 우퍼스, 아, 그냥 다 신으니까 그냥 한번 하나 사서 나도 한번 신어봐야지 했는데 편해서 못 놓는 신발?
어, 어. 예.
이거 다음에 터진 게 있죠.
예.
제가 바로 이 신발, 이거 제 발냄새가 날 수도 있는데, 네, 요거 신고 제가 서핑을 진짜 많이 다녔습니다.
예, 로엔토? 음.
그리고 우퍼스가 좀 저기가 약했다면 얘는 좀 두껍죠?
네.
근데 저 이것 때문에 솔직히 좀 힘들었던 부분.
맞아요, 맞아요.
여기 엄지랑 여기 사이가 <laughs> 조금 약간 다물 정도로 좀 그런 부분.
아.
근데 가격이 괜찮죠?
네.
사실 여기에 이제 토엔토 사면 토 이거 뭐 노란색 거 달려 나오고 또 콜라보 하면 또 같이 이렇게 또 달려 나오잖아요.
노란 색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좀 여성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았고, 개인적으로는 토엔토는 추천.
음. 음.
어, 이 가격대면은 이거 살만하다. 좀 비슷한 걸 찾아본다면 이번에 뉴발란스랑 그 퓨마 건가요?
네, 뉴발란스. 네. 네.
두 개 다 신어봤잖아요.
네, 이거 두 개 다 올해 나온 제품인데 저는 이것도 되게 조, 좋았어요.
네네.
이게 삼 구인데 이거는 되게 쫀득쫀득하니 좋았다.
네. 아, 쫀득쫀득.
쫀득, 약간, 예, 이거 되게 편하고 가성비가 되게 좋고.
어, 편하긴 하다 이거. 이거 얘도 좀 얇은데 이거는 좀 걱정되긴 하죠. 근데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번에 보고 좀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거 그냥 약간 토엔토 느낌이다.
뉴발란스. 어. 토엔토 느낌이고, 이게 원래 작년에 뉴발이랑 토엔토랑 콜라보를 했는데 이번에 그냥 뉴발이 독자적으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아, 어. 음.
그 다음에 전 좋았던 게 여기 감싸주는 부분이 되게 넓어요. 뭐 이런 건 사실 그냥 끈만 있는 느낌인데 이건 아예 전체적으로 좀 감싸는 느낌이라서 그게 좀 좋았어요.
음. 그러면은 착화감 일 순위. 저는 우포스가 일 등.
아, 그래요?
네.
저는 퓨마가 일 등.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라인업이 얘네들이 좀 비슷하고 얘네들이 비슷한 것 같아.
야, 맞아요. 얘네들이 조금 더 짠득짠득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 어, 그치.
네. 네.
얘네는 고무.
고무 약간 뭐였지?
어, 어, <laughs> 탱탱하죠.
탱탱볼. 탱탱볼 맞아.
이건 뭐 디자인은 좀 원하시는 대로 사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부모님 선물해드린다 싶으면 솔직히 난 우포스 추천.
음. 이게 발이 편하니까.
아, 훨씬 진짜 편하긴 해서. 다음으로는 가죽, 가죽, 가죽 신발 라인업을 좀 볼까요?
네. 네. 스웨이드.
쪼리까지 한 번만 더 살펴보면 아일랜드 슬리퍼도 가져왔는데 이거는 저도 하나 이제 신었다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편안함은 일단 얘네들은 다 못 이깁니다.
아. 맞아요.
예, 얘가는 <laughs> 못 이겨요.
얘네들은
근데 가죽 쪼리 치고는 견고하고 편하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게 밑창이 굉장히 그냥 운동화처럼 돼 있어서 편한, 편한데 편하지 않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는 가죽 제품이라 그런 것 같아요.
네.
가죽 제품은 좀 탄성이 없고 하니까 발에 맞춰지면 편하거든요.
네. 음, 음.
그, 그 슬림은 일주일은 참아야 돼.
네, 맞아요.
어. 개인적으로 또 그리고 컬러들이 단색으로 짜르륵 나오는 게 너무 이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게 좀 매력적인 아이템.
그 다음에 옛날에는 좀 단조로운 컬러만 있었다면 요즘엔 좀 쨍한 컬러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게 비싸요. 원래 정, 원가 이십일만 원이거든요.
이십일만 원?
무신사에서 뭐 병행 수입해가지고 십오만 팔천 원에 다 팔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거 아일랜드 슬리퍼의 좀 장점이 있다면 이거는 좀 꾸안꾸 느낌도 나죠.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사실 바다 같은 데 갈 때는 저는 이런 신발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신발보다는.
네, 솔직히 좀 감성 컷도 좀 나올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약에 뭐 우포스나 뭐 토엔토나 뉴발란스 이거 두 개 살래 아니면 이거 하나 살래 한다면 저는 솔직히 과감하게 이거 하나 삽니다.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쪼리 말고 아, 르레파. 르, 에.
네, 릴레파. 요즘에는 이런 거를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슬라이드라고 하더라고요.
아, 슬라이드.
이 쓰레빠를 슬라이드라고 고급지게 부르더라고요.
음. 근데 쓰레빠가 맞나요 원래?
슬리퍼.
슬리퍼. 아, 슬리퍼.
슬리퍼. 슬리퍼.
용동.
저희가 좀 가죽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버켄스탁이랑 골드러시에서 피비로 제작하는.
네. 네. 근데 제가 좋았던 건 뭐냐면 이거 출시할 때 가서 샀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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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 밑창도 이렇게 두 가지로 덧대서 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요 뽀송뽀송한 걸 하나 넣었다고 해요.
맞아요. 아, 여기 엠폭시.
예. 엠복, F, F,
에, 그냥 폭신함, 폭신함, 폭신한 게 들어가 있어요.
폭신함을 넣었다.
그래서 네.
에, 폭시? <laughs> 음.
근데 사실 이게 큰 차이는 없을지 몰라도 이게 오래 이 스-, 슬리퍼나 <laughs> 슬라이드나 쪼리를 신다 보면 발이 진짜 아플 때가 있고, 특히 뒤꿈치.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이런 걸 좀 넣어줌으로써 오래 신어도 된다라는 느낌을 들고,
겉에는 스웨이드고 안에는 돈피를 덧댔다고 해요.
어,
스웨이드가 비 맞으면 안 좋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막 자극성 이유.
응, 응, 응,
근데 원래 좋은 스웨이드, 그냥 천연 스웨이드는 비 올 때 신는 신발이라고 해요. 스웨이드 재질이. 그래서 그냥 더 물에 강하고.
어, 아주 괜찮게 나온 신발입니다.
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버켄스탁입니다.
버켄스탁.
이거 솔직히 이거 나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이거 뭔 디자인이죠?
네. 요거는 이름이 도쿄예요.
도쿄, 도쿄.
도쿄. 도쿄 이름 좋죠?
어, 이름 괜찮고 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고, 버켄스탁 가격대가 높은 편이긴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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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한 여름 거의 끝물에 이거 세일 진짜 쫙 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때 좀 사면 오십 퍼센트까지도 만나볼 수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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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데서.
에이비씨 같은, 같은 데서. 네.
그래서 버켄스탁의 특징을 말하고 싶다.
아,
특징은 이렇게 이제 한번 잡아주는 라인들.
안에 발 굴곡이 다 있어요.
맞아요.
예.
근데 편하진 않아요. 솔직히 나는 버켄스탁가 한 번도 편한 적이 없어.
아, 이게 왜 그런지 <laughs> 말씀드리면 이게 독일 브랜드라서 독일인들 족형에 맞춰서 굴곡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한국인들은 좀 불편할 수 있대요.
어... 특히 제가 버켄스탁 제일 불편한 점은 이쪽 라인, 여기가 너무 불편해요.
아, 여기 올라.
이거 특히 평발인 사람 못 신어. 그 사람들이 신발을 살 때 좀 뭐 우리는 착화감 이런 걸 따지지만 저도 솔직히 착화감보다는 디자인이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버켄스탁은 늘 인기가 있지 않을까.
네.
다음으로 가서 크록스 같은 신발들 좀 한번 보여, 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요즘 막 그 보테가 베네타 등등 명품 브랜드들에서 라인업들이 좀 이런 신발들로 굉장히 많이 하면서 작년부터 유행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아, 크록스 같은 신발들. 네. 음, 음. 맞아요. 클로그라고 해요.
아, 클로그 맞아요.
클로그. 클로그. 이거는 러드라는 국내 브랜드 제품인데 여기는 약간 뭐 비슬로우처럼 편집도 하고 자사 제품도 만드는 브랜드인데 칠구예요.
어, 네. 어,
칠구, 칠구.
칠구 괜찮다.
괜찮죠?
근데 이거 편한가요?
저는 괜찮았어요. 그냥 약간 크록스랑 비슷한 느낌? 근데 원래 주방에서, 주방으로 많이 신잖아요, 디자인은.
음.
그쵸?
아, 그쵸, 그쵸.
주방화 디자인인데 잘 유-, 어떻게 되다 보니까 유행이 돼가지고.
음. 맞아. 근데 사실 이 신발은 솔직히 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보테가 베네타가 하면 그게 이쁜 거라는 사실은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사실 많이 볼수록 사람들이 이뻐 보이니까.
그쵸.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솔직히 디자인 관련해서는. 그리고 사실 요거 전에 그 머렐 하이드로 블랙이 작년에 진짜 소량으로 풀려서 막 resell 복구했거든요.
뭐래요? 네. 음. 네.
특히 이거 제가 산 것도 겨우 그래서 여자 사이즈 이백칠십을 샀나 그럴 거예요.
어, 네.
이거를 얘기하자면 얘도 같이 나오긴 해야 되거든.
음. 아, 그쵸, 그쵸.
이게 이제 제일 비싼, 오늘 가져온 거에 제일 비싼 이지 폼러너입니다.
네.
굉장히 많이 신고 다니죠. 뭐 인스타에도 많이 보이고.
음.
처음에 이걸 샀습니다. 처음에 이걸 한 사십오만 원?
네. 네.
이제 윗돈을 주고 샀는데 너무 불편한 거 사놓고.
음.
그래서 아, 그 다, 내가 원래 살려던 이걸 사야겠다 해서 이것도 산 건데 이건 진짜 편했어요.
음. 음. 음, 편해요? 네.
왜냐하면 제가 불편하다고 느끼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여기는 파여져 있어서 사실 저는 신발을 신을 때 좀 이렇게 신는 편이고 구겨도 신는데 얘는 두 가지 다 가능해.
네. 아. 음, 음. 아.
그 제가 옛날부터 말했던 게 이 라인 위로 올라오는 라인을 좋아하거든요.
음, 음.
얘가 딱 그걸 가지고 있어. 그런 면모를.
음.
얘는 이렇게 둔탁하게 떨어지는 느낌이라면 얘는 뭔가 상어 같다면 얘는 돌고래의 휜 느낌.
네.
그래서 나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네.
마지막이죠.
네. 좀 요란한 쓰레빠.
아, 요란 사람.
쓰레 요란한.
크록스, 빔즈 콜라보 제품과 퓨 디자인 스튜디오랑 뉴발란스 콜라보 제품을 가져왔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운동화의 느낌도 나면서 슬리퍼의 모습을 갖춘 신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카키가 인기가 많았죠.
음. 네. 음. 음. 아, 그쵸, 그쵸.
근데 요거는 좀 이제 신기하게 이런 가방도 뗄 수 있고 좀 밀리터리적인 무드가 많았는데 빔즈 콜라보는 뭐 사실 사람들이 열광을 하기 때문에
네. 음. 맞아요. 저는 검정 색깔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음.
그거는 조금 더 무난하죠.
좀 약간 그거는 메탈 그레이몬.
네. 아, 메탈 그레이몬?
<laughs> 메탈.
얘는 워그레이몬?
어, 얘.
어. <laughs>
<laughs> 제가 근데 돈이 아까워, 아깝지 않은 이유.
용동,
아.
가격도 너무 싸게 샀는데 요 포켓 만드는 데만 해도 그 빔즈만 붙어도 이거 이만할 것 같거든.
음, 음. 맞아요.
만 원, 만 원?
어.
그리고 저는 초록색과 이, 이 옆 라인도 너무 이뻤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예.
그리고 마지막!
예.
이건 제일 최근에 산 건데 개인적으로는 진짜 이쁘다 생각했던 겁니다.
어.
왜냐하면 그 코로나 터진 이후로 캠핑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캠핑 자체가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 나바조 패턴이 인기가 많아졌어요. 옛날엔 잘 안 찾았던 인디언 같은 문양이었는데
예. 예. 이게 부-, 되게 그냥 허리 버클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건데 그거 중에서 되게 고급진 그런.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 좀 좋았던 건 뭐냐면 앞코가 구구공 느낌이에요.
어. 아, 맞네. 이 운동화네요, 앞면이.
그죠?
예.
여기까지만 보면 구구공인가 싶다가도 여기 보면 갑자기 샌들이니까 좀 그런 포인트에 아 좀 시원하게 신는 구구 라인업을 연상케 해서 바로 구매를 했고, 네, 제가 이거 가위로 잘라버릴까 했거든요.
음, 음. 아. 그 다음에 이거 뒤에 호들갑 떠는 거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laughs>
여기가 그냥 가위 좀 가져와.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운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못 보고 사서 에라였다.
예. 예.
아 이거는 좀 이번 연도에 하나쯤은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제품이 있을까요?
아, 예. 저는 아일랜드 슬리퍼입니다. 왜냐면은 원래는 이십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었던 건데 요즘에는 가격이 조금 무신사에서도 저렴해졌고, 왜냐면은 이게 조금 발이 불편하다는 분이 많아서 음. 보급형이 또 나왔어요. 레인보우 샌들이라고.
음, 좀 저가 라인인가요?
그거는 그것도 십만 원 했었어요.
어, 아, 음,
근데 십만 원인데 이게 오히려 십오만 팔천 원에 풀려버리니까 그냥 컬러감 있는 거 아니면은 그냥 베이직한 컬러감을 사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죽 스웨이드 섞인 걸 사는 게 제일 좋다.
네. 저는 이거 제가 요즘 제, 제 애정하는 없어요.
아, 네.
이게 신발장이 없으면 좀 약간 <laughs> 마음 흔들리는 그런 느낌인데 머렐 거 좀 추천드리고, 아 왜냐하면 진짜 편해요.
서운해? 어, 네.
그리고 솔직히 이런 거나 물놀이 갔을 때 쪼리도 그렇고 이런 거 물, 모래사장 밟으면 또 막 괜히 신경 쓰이거든요.
음. 예, 예, 예.
막 물로 닦기도 애매해 막 이런 거. 이거 진짜 여 양옆으로 모래 다 나와. 그냥 <laughs> 그냥.
<laughs>
용동,
네, 그래서 worst? 아, 어, worst?
Worst?
저부터 얘기할까요?
예. <laughs> 아, 이거는 정해져 있잖아.
<laughs> 저, 아니, 아, 그러니까 디자인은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슬리퍼 가지는 편리함과 폭신함과 좀 그냥 그런 건 아예 없는 느낌?
음. 음. 음.
제가 유일하게 비싼 돈 주고 산 신발 중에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신발?
아, 그래?
이지 않나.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
맞아요.
그래서 아니, 슬리퍼인데 과해.
슬리퍼인데. 맞아요.
영동.
그래서 오늘 저희의 좀 장점은 이제까지 좀 이런 일을 하면서 모아놨던 걸 이렇게 실제로 보여드릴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서 오늘 또 모아놓고 해봤는데, 여름은 어찌됐든 고무와 함께 하자.
음. 음. 맞아요. 고무와 함께 고무가 최고다.
<laughs> 어, 어, 그렇지.
고무 루피처럼 살자. <laughs> 네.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